첫 번째 자료. 여기서부터 시작해보죠. 의원님 설명해 주세요.
십상시가 이제 2014년 11월 28일 날 세계일보에 보도가 됩니다. 정윤회 문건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김영한 업무일지 비망록으로 이제 하시는데, 비망록이라는 건 잊지 말자라는 의미로 뭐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라는 의미인데, 비망록이 아니고 이것은 김영한 고민정수석이 민정수석 당시에 매일매일의 회의, 그거는 이제 비서실장과 함께했던 회의 또는 휘하의 비서관들과 함께했던 회의의 내용들을 그대로 꼼꼼하게 매일같이 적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김보협 기자님 지적대로 업무일지로 부르는 게 가장 좋겠다.
오케이.
이런 얘기. 왜냐하면 업무일지가 돼야지 형사소송법 314조 315조에 의해서 당연히 증거능력이 있는 문서가 되는 겁니다.
예.
2014년 11월 24일 날 세계일보가 맛배기로 28일 날 정윤회 문건을 까기 나흘 전에 24일 날 정윤회의 수억 수수 의혹을 보도합니다.
네.
아직 정윤회 문건이 채 까지지도 않았는데 지레짐작으로 당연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청와대 민정수석실에 김영한 민정수석을 필두로 하는 진상조사가 실시된 겁니다. 이 보시죠. 문건 제시, 일종의 세계일보에 알아봤다는 얘기죠.
문건 제시.
정체불명의 문건이다. 더 이상의 사항은 확인해 드릴 수 없다. 일종의 세계일보의 반응 같고요.
네.
김덕준이라는 사람이 바로 그 정윤회 문건이 나오는, 아직 정윤회 문건은 까지지 않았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런데 미리 알아본 거죠. 김덕준이라는 사람이 정윤회한테 인사와 관련해서 고위직 고위공무원 인사와 관련해서 만나서 로비를 하는데 수억 원을 로비해야 된다라는 그 김덕준입니다. 그 다음에 청와대 십상시의 이름 장경상, 이창근, 정성철, 이춘호, 안봉근, 정호성, 이재만, 음종환, 신동철, 김충식.
정성철, 저쪽, 예.
오늘 처음으로 실명이 이 업무일지에 의해서 확인이 되는 겁니다. 청와대는 이렇게 십상시를 파악을 한 겁니다. 그 정윤회 문건 속의 이름들로요. 11월 24일 날 세계일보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윤회 수억 수수 보도를 하고, 아까 청와대가 민정수석실이 아직까지지도 않은 정윤회 문건인데 그 십상시 이름을 확인해서 쓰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11월 24일 이전에는 김기춘 비서실장은 김영한 민정수석을 포함해서 수석들과 매일같이 회의를 해가지고 김영한 수석의 비망 업무일지에 매일같이 등장을 합니다.
저기 장은 누굽니까?
예, 장은 김기춘 비서실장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 전체 형태로 봐서는 김기춘 비서실장입니다. 근데 매일같이 11월 23일, 22일, 21일, 20일 매일같이 등장해서 이 비망록에 등장을 하는데, 문제되는 11월 24일 그 정윤회 수억 수수 보도 당일은 쉽니다. 나타나지 않습니다. 김기춘 비서실장이. 그러고 나서 28일 날 말 그대로 정윤회 문건이 까여집니다. 근데 그날도 역시 김기춘 비서실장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업무일지에는?
업무일지에는. 그런데 이게 11월 29일자 김기춘 비서실장으로 표현되는, 추정되는 저 장이 하는 말씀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공은 쉬 잊혀지고 관은 오래 남는다. 공인의 관은 특히 오래 남는다. 눈이 쏟아질 때는 빗자루로 쓸 수도 없다.
이게 뭔 얘기죠, 이게?
저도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정상적이라면 이 정윤회 문건이 24일 날 맛배기가 있었고 28일 날 까여졌으니까 김기춘 비서실장은 난리가 났어야 되는 겁니다.
네.
난리가 나가지고 김영한 민정수석 당시 민정비서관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우병우입니다. 불러가지고 난리를 치고 검찰에 알아봐라, 뭐에 알아봐라, 국정원에 알아봐라, 뭐 그리고 이것은 뭐 가짜니까 뭐 어떻게 하라 저렇게 하라 난리를 쳐야 되는데 저렇게 선문답 같은 도사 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작 24일과 28일은 나타나지가 않고요.
김기춘의 주장은 저런 게 자기 워딩이 아니라 김영한의 주관적인 느낌을 남긴 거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청문회 와서 그렇게 얘기했죠.
예.
김기춘이 이제 피의자로 와서 그런 말을 하면 판사가 보통 그걸 받아들입니까? 이 정도 예.
그러니까 제가 아까 이건 비망록이 아니고 업무일지다. 형사소송법 314조 15조에 의해서 당연히 증거능력 있는 서류다.
예. 예.
설사 김영한 수석이 돌아가셨다 하더라도 더 이상 따져볼 것이 없이 특별히 신빙할 수 있는 상태의 문서다.
증거 채택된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그러니까 대통령이 한 말을 적을 때는 대통령령에 한자로 령을 쓰고요.
령,
비서실장인 김기춘 비서실장의 말은 장을 썼고요.
장.
그리고 나머지 것은 김영한 민정수석이 민정수석으로서 저도 뭐 민정비서관을 노무현 대통령 모시고 한 사람입니다. 민정비서관, 공직기강 비서관, 뭐 법무비서관 등의 비서관 회의에 대해서는 아무런 표시 없이 그냥 자기 의견, 자기 지시사항을 적습니다.
일관되게.
예, 그러한 형식이 아주 일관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은 뭐 판사 앞에 가져가면 빼도 박도 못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자, 6일 날.
김영한 민정수석은 재직기간이 길지 않습니다. 나름대로 이 비망록 업무일지를 보면 굉장히 자기 일에 충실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제가 찬양하거나 칭송하는 건 아닙니다. 이 양반은 TK 출신의 전형적인 보수 검사 출신의 민정수석입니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다만 인간으로서의 고뇌가 있었다는 측면, 이분이 결국은 위로는 검찰 정말 엘리트 출신의 김기춘 비서실장과 아래로는 진짜 엘리트 출신의 우빙우 민정비서관의 가운데 샌드위치 껴가지고 철저하게 배제당하고 사실상 왕따당하는 속에서 난데없이 국회에서 운영위원회 열 테니까 네가 대신 나가서 얘기해라. 김영한 입장에서 나 아는 것이 없는데 이럴 때는 나가서 몸바지하라고 하니까 돌아버린 겁니다. 그래서 사표를 내고 나와가지고 매일같이 어머님의 증언에 의하면 엄청난 양의 술을 마셔가지고 급성 간암으로 50대 후반에 돌아가신 겁니다. 그런데 이 12월 6일자 토요일 날 김영한 민정수석의 이 업무 일지의 내용 보면 이건 본인의 지시나 생각을 담은 것 같습니다. 여론은 국정 개입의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취지라고 분명하게 적고 있습니다. 일종의 보수적인 검사 출신의 민정수석으로서 자기 일에 충실하고 박근혜 정권에 철저하게 충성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정윤회라는 비선 실세 국정농단의 의혹이 밝혀지니까 시중 여론은 국정 개입의 진실을 밝혀야 된다라는 그러한 자기 고뇌를 담은 거 아니냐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는 장이 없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본인의 생각을 담은 거다, 말하자면.
장이 없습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자, 그리고 그 다음 날.
자, 정윤회 문건이 뭐냐 하면 결국은 십상시 이 정윤회를 중심으로 하는 문고리 3인방과 십상시들이 권력을 호가호위하는데 김기춘 비서실장이 임용돼가지고 실장이 된 지가 얼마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2014년 초에 김기춘을 교체해서 잘라버려야 되겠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당사자인 김기춘 비서실장이 그런 내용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조응천 의원, 당시 공직기강 비서관의 최근의 증언에 의하면 김기춘 비서실장이 시켜가지고 지시해가지고 이러한 국정농단의 흔적이 있으니까 자기를 이렇게 교체하려고 하는 비선 실세들이 하는 어떤 의혹이 있으니까 조사를 해보라고 그래가지고 조응천 비서관의 지시를 받은 박관천 경정이 여러 사람을 만나가지고 보고서를 낸 거다.
보고서를 낸 거죠.
그것이 정윤회 문건이라는 겁니다.
네. 네.
그러면 김기춘 입장에서는 비서실장인데 그 새파란 소위 얼라들이 아이들이 자기를 뭐 자른다 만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인간으로서 이것들이 어디 건방지게 나를 잘러 조사를 시키고 거기에 화를 내야 되고 엄중하게 대처하는 것이 상식 아니겠습니까? 그런 취지로 동아일보가 김기춘 교체설을 김기춘이 확인하고 그 직접 알아봐라고 지시했다라는 동아일보 보도, 이 날짜 보도에 대해서 김기춘 비서실장이 김영하 민정수석에게 한 얘기는 사실 무근이고 나는 사사로운 일에 지시 등을 하지 않아. 이렇게 반응을 했다는 겁니다.
고소해.
여기서 뭐가 나타납니까? 실제로 김기춘 비서실장보다 문고리 3인방 비선실세가 훨씬 높은 힘의 관계에 있었다라는 것이 그대로 단적으로
네.
자기가 시켜놓고 보도가 되니까 수석회의에서 나가 안 시켰다고 뻥을 까는 거네요.
보도되고 그렇게 봐야, 예, 아, 그렇게 표현하시는군요.
네. <laughs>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12월 13일에 이제 장입니다.
또다시 장이 등장하네요. 네.
김기춘입니다. 전반적으로 이 정윤회 문건과 이 국정농단의 서막입니다. 일종의.
네.
제가 오늘 진단하는 핵심은 김기춘 비서실장과 우병우 민정비서관, 물론 가운데 김영하 민정수석이 있었지만 그 당시 정윤회 문건이 터졌을 때 이 11월 28일 이 즈음에는 사실상 정윤회는 어느 정도 힘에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사실상 배제되기 시작한 시점입니다.
네.
그리고 뒤에 있는 어마어마한 실세, 어쩌면 박근혜 대통령보다 훨씬 센 최순실이라는 존재가 뒤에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만약 정윤회 문건에 대해서 제대로 검찰이 수사했더라면 정윤회라는 비선 실세를 밝혀냈을 뿐더러 더 나가서 그보다 훨씬 더 센 실세인 최순실을 밝혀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았고, 만약 그때 그 부분에 대한 수사를 제대로 했더라면 오늘날 미르나 K스포츠 재단과 같은 이러한 국기문란의 국정농단의 사태는 없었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12월 13일자 김기춘 비서실장의 정윤회 문건에 대한 평가입니다. 판단입니다. 이게 무슨 이권 개입이나 부정부패 사례가 아니다. 안보 관련 비밀 유출 사례도 아니다. 기강 해이이긴 하나 개인 일탈적 성격에 불과하다. 온 나라가 들끓을 사안이 아니다. 황색지, 여긴 세계일보를 얘기합니다. 황색지 작태에 지나치게 반응하는 것이다. 이렇게 철저하게 어마어마한 국정농단의 서막이 열린 건데 철저하게 이 사태의 본질을 축소, 의미 축소를 하는 거로 뭉개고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뭉개고 갈 수 있다. 예.
최순실을 보호해준 건 이제 말하자면 김기춘이었던 거죠.
결국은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윤회 씨는 2014년 3월까지는 적어도 박근혜 대통령을 중심으로 하고 좌우로 이 부부가 좌우로 공동의 권력자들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3월 말에 어떤 일이, 3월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소위 시사저널에 박지만 미행설이 보도가 됩니다. 이걸 가지고 청와대 본관, 본관이라면 대통령이 의미합니다. 청와대 본관에서 난리가 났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 업무 일지에 보면 대통령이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대노했다라는 그런 그 기재 내용이 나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때부터 이제 정윤회는 맛이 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정윤회와 최순실의 이혼 조정 절차가 법원에서 시작이 돼가지고 그로부터 한 2, 3개월 뒤에 완전하게 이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세계일보의 이 정윤회 문건 보도와 이 수사 과정, 감찰 과정에서 우병우 비서관의 혁혁한 공에 의해서 정윤회라는 이 문제만 도드라지고 최순실이라는 비선실세가 전혀 드러나지 않음으로써 정윤회는 완전히 권력에서 배제되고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배제되고 최순실 유일 권력이 공고하게 되는 결정적인 장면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병우가 그 역할로 민정수석이 된 거네요, 말하자면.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한겨레 보도였는데, 결국은 이게 최순실을 남편으로 보고, 그 다음에 박근혜를 아내로 보고, 그리고 문고리 3인방을 사촌으로 보고, 요런 패밀리 비즈니스를 자기들끼리 한 거다. 검찰이 이제
거기에 우병우는 끼워준 거고.
유일하게 그 패밀리 비즈니스에 끼어들은 게 우병우인데 어떻게 끼어들었냐? 이때 이제 이 문건 사건을 무난하게 마무리해서, 예, 그러니까 이거 문건 유출 사건을 만들고 그다음에 그 중간에 낀 사람들을 다 쳐내고 하는 그런 일들을 우병우가 매끈하게 해내서 이제 그 안에 들어갔다는 거죠.
그런 의혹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우병우가 민정비서관이 된 게 이제 2014년 5월 초입니다. 아까 제가 3월달 시사저널 미행보도가 나와서 정윤회가 맛이 가기 시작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실제로 이 정윤회 문건이 생산된 시점은 2014년 1월입니다. 이미 그 당시에 기사에 의하면 최순실과 안봉근은 이러한 문건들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그런 보도가 있습니다. 그걸 알고서 이 문건을 생산한 민정수석실의 박관천을 비롯한 13명의 민정수석실에 파견 나와 있는 경찰관들을 다 자르라는 지시를 했다라는 보도가 나옵니다. 상당히 사실에 근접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계일보의 보도 이전에 이미 제가 아까 추정하는 어쩌면 이거는 김기춘 비서실장 또 조응천 비서관, 박관천으로 연결되는 실제로 국정농단, 십상시의 농단 사태에 대해서 분명히 메스를 가하려는 의사가 있었던, 그것이 권력투쟁이든 아니든 간에 그런 의사가 있다는 것을 최순실이 알게 되면서 그것을 만든 민정수석실의 박관천 경정을 비롯한 경찰 출신 민정팀들을 다 자르라고 지시합니다.
예. 최순실 라인을 김기춘이 어느 정도 제어하거나 통제하려는 시도를 초반에 하다가, 예, 하다가 그게 이제 최순실한테 들켜서 저 안 되겠네, 저 노인네 다 잘라버려야 되겠네.
있었다는 겁니다.
그 와중에 실제로 다 잘라나간 거군요.
다는 아닌데 박관천 경정이 1차 잘려나가고 그 뒤로 한 5명의 경찰관들이 2014년도에 잘려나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김기춘은 자기는 살라고 이런 선문답 같은 걸 하면서, 예.
언제까지냐? 적어도 세계일보가 2014년 이러한 문건은 여러 차례에 걸쳐서 1년 내내 입수를 하게 됩니다. 약 100여 장에 가까운 청와대 문건들을 세계일보가 4차례에 걸쳐서 입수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최종적으로 아까 2014년 11월 28일 날 정윤회 문건이 보도됩니다. 아마도 그 시점까지는 김기춘 비서실장은 끊임없이 최순실이든 십상시든 이 비선 권력에 대한 견제, 권력투쟁적 측면의 견제를 하여진 것으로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종적으로 가서는 결과적으로 이 문건 유출건을 수사하면서 최순실 권력이 공고화되고 거기에 백기투항하는 거 아니냐.
그런데 그 과정에서
그런 시사저널 보도가 있었고 우병우가 5월 달에 들어갑니다. 그러고 나서 아까 11월 24일과 28일 날 세계일보에 보도가 됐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병우는 민정비서관으로서 특감반이라고 있습니다. 청와대. 이 민정비서관실에 들어가 있는 특감반이 가장 저도 뭐 민정비서관, 2비서관을 했습니다. 근데 청와대에서 민정비서관실에 있는 특감반 거기에 있는 요원들은 수십 명에 해당합니다.
한남동에 사무실 있는.
예, 별도 사무실이 이번에 검찰에서 압수수색을 처음으로 받았던 곳입니다.
네. 네.
이 특감반 요원들은 정말 모든 기관에 검찰을 포함해서 국세청, 뭐 국정원 포함해서 최고 요원들만 파견돼 있는 곳입니다. 이 특감반을 지휘를 합니다. 우병우 비서관이. 이 정윤회 문건에 대해서. 그런데 여기서 만들어낸 것이 뭐냐? 7인회라는 가짜 조직을 만들어냅니다. 민경욱 청와대 대변인이 2014년 12월 11일 날 이러한 문건을 만들고 유출한 데는 7인회라는 조직이 작용을 했다라는 그러한 브리핑을 합니다. 그러니까 조응천 비서관, 뭐 박관천 경정, 뭐 다른 행정관 등등 또 뭐 언론인도 포함하고요. 또
자기들끼리 조직을 만들어서 빼돌렸다 이거죠.
예, 그런 식으로 이 덤태기를 세우는 거죠.
네.
책임을 전가하는 7인회 브리핑을 하고 이것에 대한 얘기들을 수차례 청와대에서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검찰의 수사 방향이 십상시, 문고리 권력, 정윤회라는 비선실세 쪽에 수사로 모아지는 게 아니라 유출과 이것을 권력투쟁적 관점으로 수사 방향이 틀어지면서 조응천, 박관천 쪽으로만 수사가 주로 8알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기에 한경희와 최경희가 가담한 것이다.
유출한 사람들.
그런데 아시다시피 한경희는 가장 중요한 대목입니다. 최경희는 돌아가셨으니까요. 최경희의 유서에는 분명하게 청와대 민정비서관실, 당연히 민정비서관은 우병우입니다. 청와대 민정비서관실에 회유가 있었다는 취지의 유서를 남겼죠.
네.
또 한경희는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최근에 모 신문과의 인터뷰에 의하면 딱 두 가지입니다. 청와대 민정비서관실에서 자기가 복사해서 최경희에게 넘겨준 것처럼 하면 그것이 이제 청와대 민정비서관실의 피모 행정관이 그렇게 자기를 회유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불기소 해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최경희 유서와 똑같은 내용을 했고요. 두 번째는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기가 갖고 있던 휴대폰을 검찰의 압수수색을 받았는데 그 휴대폰 내용 중에 최순실이 박근혜 대통령의 사적인 여러 가지 봉사를 하고 있는데 그와 관련해서 최순실이 승마협회를 통해서 갑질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의 자료가 자기 휴대폰 자료에 있었다는 겁니다.
네.
그럼 검찰이 그것을 입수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네.
근데 놀라운 것은 그러한 내용을 자기를 회유했던 청와대 민정비서관실의 피모 행정관도 그것을 알고 있다더라. 그러면 검찰과 청와대 민정비서관실 우병우 팀은 짬짬이를 했다라는 추론이 가능한 거지요.
최순실도 미리 알았고 당연히. 네.
당연 뭐 그렇게 추론이 됩니다.
네.
그러면 검찰이 지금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일경위의 USB에서 한경위가 훔쳐서 복사해서 최경희에게 넘겨줬고 최경희가 세계일보 조 기자에게, 조모 기자에게 넘겨준 것이 USB에 나왔다라고 검찰은 그렇게 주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사할 만큼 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런데 정작 대답을 못하고 있는 건 바로 이 부분. 최순실이 승마협회를 통해서 갑질을 하고 있다라는 자료가 자기 그 한경희의 휴대폰에 있었는데 그걸 압수한 검찰이 그 부분에 대해서 수사하지 않았다. 혹은 수사했다. 그 부분에 대한 변명, 해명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용이 중요한데 유출 경위만 조사하고 말았다. 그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굉장히 자기 일에 충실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제가 찬양하거나 칭송하는 건 아닙니다. 이 양반은 TK 출신의 전형적인 보수 검사 출신의 민정수석입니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다만 인간으로서의 고뇌가 있었다는 측면, 이분이 결국은 위로는 검찰 정말 엘리트 출신의 김기춘 비서실장과 아래로는 진짜 엘리트 출신의 우병우, 우빙우 민정비서관의 가운데 샌드위치 껴가지고 철저하게 배제당하고 사실상 왕따 당하는 속에서 난데없이 국회에서 운영위원회 열 테니까 네가 대신 나가서 얘기해라. 김영한 입장에서 나 아는 것이 없는데 이럴 때는 나가서 몸바지하라고 하니까 돌아버린 겁니다. 그래서 사표를 내고 나와가지고 매일같이 어머님의 증언에 의하면 엄청난 양의 술을 마셔가지고 급성 간암으로 50대 후반에 돌아가신 겁니다. 그런데 이 12월 6일자 토요일 날 김영한 민정수석의 이 업무 일지의 내용 보면 이건 본인의 지시나 생각을 담은 것 같습니다. 여론은 국정 개입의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취지라고 분명히 적고 있습니다. 일종의 보수적인 검사 출신의 민정수석으로서 자기 일에 충실하고 박근혜 정권에 철저하게 충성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정윤회라는 같은 도사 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작 24일과 28일은 나타나지가 않고요.
김기춘의 주장은 저런 게 자기 워딩이 아니라 김영한의 주관적인 느낌을 남긴 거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청문회 와서 그렇게 얘기했죠.
예.
김기춘이 이제 피의자로 와서 그런 말을 하면 판사가 보통 그걸 받아들입니까? 이 정도 예.
그러니까 제가 아까 이건 비망록이 아니고 업무일지다. 형사소송법 314조 15조에 의해서 당연히 증거능력 있는 서류다.
예. 예.
설사 김영한 수석이 돌아가셨다 하더라도 더 이상 따져볼 것이 없이 특별히 신빙할 수 있는 상태의 문서다.
증거 채택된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그러니까 대통령이 한 말을 적을 때는 대통령령에 한자로 령을 쓰고요.
령,
비서실장인 김기춘 비서실장의 말은 장을 썼고요.
장.
그리고 나머지 것은 김영한 민정수석이 민정수석으로서, 저도 뭐 민정비서관을 노무현 대통령 모시고 한 사람입니다. 민정비서관, 공직기강비서관, 뭐 법무비서관 등의 비서관 회의에 대해서는 아무런 표시 없이 그냥 자기 의견, 자기 지시사항을 적습니다.
일관되게.
그러한 형식이 아주 일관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은 뭐 판사 앞에 가져가면 빼도 박도 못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자, 6일 날.
김영한 민정수석은 재직기간이 길지 않습니다.
나름대로 이 비망록 업무일지를 보면 장은 김기춘 비서실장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 전체 형태로 봐서는 김기춘 비서실장입니다. 근데 매일같이 11월 23일, 22일, 21일, 20일 매일같이 등장해서 이 비망록에 등장을 하는데 문제되는 11월 24일 그 정윤회 수억 수수 보도 당일은 쉽니다. 나타나지 않습니다. 김기춘 비서실장이. 그러고 나서 28일 날 말 그대로 정윤회 문건이 까여집니다. 근데 그날도 역시 김기춘 비서실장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업무일지에는?
업무일지에는. 그런데 이게 11월 29일자 김기춘 비서실장으로 표현되는, 추정되는 저 장이 하는 말씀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공은 쉬 잊혀지고 관은 오래 남는다. 공인의 관은 특히 오래 남는다. 눈이 쏟아질 때는 빗자루로 쓸 수도 없다.
이게 뭔 얘기죠, 이게?
저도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정상적이라면 이 정윤회 문건이 24일 날 맛배기가 있었고 28일 날 까여졌으니까 김기춘 비서실장은 난리가 났어야 되는 겁니다.
네.
난리가 나가지고 김영하 민정수석 당시 민정비서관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우병우입니다. 불러가지고 난리를 치고 검찰에 알아봐라, 뭐에 알아봐라, 국정원에 알아봐라, 뭐 그리고 이것은 뭐 가짜니까 뭐 어떻게 하라 저렇게 하라 난리를 쳐야 되는데 저렇게 선문답.
첫 번째 자료. 여기서부터 시작해보죠. 의원님 설명해 주세요.
십상시가 이제 2014년 11월 28일 날 세계일보에 보도가 됩니다. 정윤회 문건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김영한 업무일지 비망록으로 이제 하시는데 비망록이라는 건 잊지 말자라는 의미로 뭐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라는 의미인데 비망록이 아니고 이것은 김영한 고민정수석이 민정수석 당시에 매일매일의 회의, 그거는 이제 비서실장과 함께 했던 회의 또는 휘하의 비서관들과 함께 했던 회의의 내용들을 그대로 꼼꼼하게 매일같이 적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김보협 기자님 지적대로 업무일지로 부르는 게 가장 좋겠다.
오케이.
이런 얘기. 왜냐하면 업무일지가 돼야지 형사소송법 314조 315조에 의해서 당연히 증거능력이 있는 문서가 되는 겁니다.
네.
2014년 11월 24일 날 세계일보가 맛배기로 28일 날 정윤회 문건을 까기 나흘 전에 24일 날 정윤회의 수억 수수 의혹을 보도합니다.
네.
아직 정윤회 문건이 채 까지지도 않았는데 지레짐작으로 당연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청와대 민정수석실에 김영한 민정수석을 필두로 하는 진상조사가 실시된 겁니다. 이 보시죠. 문건 제시 일종의 세계일보에 알아봤다는 얘기죠.
문건 제시.
정체불명의 문건이다. 더 이상의 사항은 확인해 드릴 수 없다. 일종의 세계일보의 반응 같고요.
네.
김덕준이라는 사람이 바로 그 정윤회 문건이 나오는, 아직 정윤회 문건은 까지지 않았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런데 미리 알아본 거죠. 김덕준이라는 사람이 정윤회한테 인사와 관련해서 고위직 고위공무원 인사와 관련해서 만나서 로비를 하는데 수억 원을 로비해야 된다라는 그 김덕준입니다.
그 다음에 청와대 13시의 이름 장경상, 이창근, 정성철, 이춘호, 안봉근, 정호성, 이재만, 음종환, 신동철, 김충식.
정성철, 저쪽, 예.
오늘 처음으로 실명이 이 업무일지에 의해서 확인이 되는 겁니다. 청와대는 이렇게 13시를 파악을 한 겁니다. 그 정윤회 문건 속의 이름들로요. 11월 24일 날 세계일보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윤회 수억 수수 보도를 하고 아까 청와대가 민정수석실이 아직 까지지도 않은 정윤회 문건인데 그 13시 이름을 확인해서 쓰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11월 24일 이전에는 김기춘 비서실장은 김영한 민정수석을 포함해서 수석들과 매일같이 회의를 해가지고 김영한 수석의 비망 업무일지에 매일같이 등장을 합니다.
저기 장은 누굽니까?
예.